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요즘 저한테 새로운 루틴이 생겼는데요. 우리 아이 고등학교가 제가 일하는 직장 바로 옆입니다. 그래서 아이 등교시키면서 함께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동네에 친한 친구까지 같이 픽업해서 이렇게 제가 매일 아침에 수행비서 노릇을 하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제 출근 시간이 좀 앞당겨지다 보니까 아, 피곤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번 주 해보니까요. 좀 일찍 와서 저만의 시간을 갖게 되니까 은근히 그게 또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겠지만 책을 읽는다든지 하루를 준비한다라든지 아니면 챙길 것들을 챙긴다든지 기본적으로 하루 세팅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여유가 있으니까 아침에 유튜브도 찍을 수 있잖아요. 아마 저한테 이런 시간이 생긴 것도 다 뜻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침의 귀한 시간을 잘 활용해서 조금 더 나은 박정아가 되는데 기회로 삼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 일찍 일어나는 게 약간 피곤한데요. 금방 적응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컨디션을 위해서 그러면 조금 더 일찍 잠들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우연인지 필연인지 생긴 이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하면서 하루를 잘 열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 하세요. 안녕!